안녕하세요. 썬빔 블라인드입니다. 저희 썬빔 블라인드는 커튼, 블라인드 전문 업체로서 암막 커튼, 전동 우드 블라인드, 콤비롤스크린, 전동 커튼, 형상기억 커튼, 썬스크린 등을 공장 직거래를 통해 타사와 비교할 수 없는 저렴한 가격으로 고객님의 예산에 맞추어 가장 이상적으로 디자인해드리겠습니다. 무료 방문 견적, 친절하고 완벽한 설치, 철저한 사후 관리를 통해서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시대에 맞추어 아이오티 연동으로 음성인식이 가능하고 모바일로도 원격 작동이 가능한 시스템도 시공해드립니다. 대구, 김해, 양산, 울산, 창원 등 경상도 전 지역으로 출장이 가능하오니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주세요. 구미맘 수다방 카페 회원이라고 말씀해주시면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